안녕하십니까. 그게 뭔말팀 발표자 기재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코로나 때 친구들과 랜선으로 술을 마셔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친구들이랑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뭐가 재밌을까 싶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의외로 재밌고 편하더라고요. 근데 딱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친구들이랑 물리적으로 떨어져서 마시다 보니 가끔씩 대화가 끊기는 순간들이 있었는데요. 이럴 때 잠깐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게 된 게임이 바로 그게 뭔말 게임입니다. 그게 뭔말은 몸으로 말하기 게임인데요. 다른 몸으로 말해요 게임과는 뭐가 다를까요? 첫 번째, 상대팀을 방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게 뭔말에서 가장 강력한 셔터 아이템, 그리고 사분할 아이템 등을 사용해서 상대팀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아이템을 조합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데칼코마니, 모자이크, 데칼코마니, 사분할 등 여러 아이템을 조합해서 상대팀을 더 어렵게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그게 뭔말은 아이템 하나도 쉽게 주지 않습니다. 아이템을 얻기 위한 팀별 미니게임을 진행합니다. 카드 뒤집기 게임을 통해서 더 많은 보물을 찾아낸 팀에게 강력한 셔터 아이템이 주어집니다. 네, 친구들이 술 그만 먹고 빨리 게임 한 판 하자고 하니까 제가 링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게 뭔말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Tap to Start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제 영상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Invite 버튼을 눌러서 초대 링크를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톡으로 친구들에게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네, 근데 먼저 만들어진 방이 있어서 저는 그냥 이 방으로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Hi, hi, hi.
안녕.
아야예. 경준이 곧 올 것 같아. 경준이 오면 시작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오케이.
경준 안녕.
경준 왔네.
에이, 시작합시다.
자, 시작한다.
Go go go.
야, 우리 팀 이겼어.
뭐야? 뭐가 좋은데?
저거 하면 셔터 생기잖아, 셔터 아이템. 자, 가자.
지역?
셔, 신가봐.
박진영.
작아, 작아. 셔, 셔, 셔. 레몬, 레몬, 레몬.
박진영 남친자.
저게 뭐야 도대체? 어?
영화, 영화, 이제 영화야. 아, 저, 뭐야?
아, 날아. 야, 난다, 날아. 어?
형 베크다.
배트맨?
아, 잘 날아다닌다. 어?
물건. 아, 야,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500, 500원.
아.
아유, 너무 어려운데?
야, 이제 방해. 야, 우리 진짜 방해 빡세게 한다.
자, 봅시다.
아, 이거 너무 쉬워.
아, 발라드 가수.
뭔데?
발라드 가수, 발라드 가수.
발라드 가수잖아, 이거. 진짜 다 알잖아.
인디 밴드네.
발라드 가수. 아니, 저거를 맞춘다고?
오케이.
패스래, 패스.
넘겨줘.
내려와 버렸죠?
오, 셔터 내려오죠.
아,
시간 지나가 10초 남았어요, 10초.
뭔데, 뭔데, 뭔데?
쳐.
키보드. 아니야?
아, 이거 타이핑인데.
세 글자.
우리가 쓰고 있는 건가 보다.
오.
아하. 성범이 차례.
뭐야.
성범아, 내가 다 맞춰줄게.
오케이. 제가
걱정 마, 내가 다 맞춰줄게, 성범아.
괜찮아, 무승부야, 무승부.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Go, go.
어, 이거 규성형 없는 거.
뭐.
뭐야?
아니, 네가 알려주면 안 된다니까?
반지, 반지.
이거
<laughs>
반지.
뭔데?
네가 왜 알려줘 그거를 상대한테?
반지, 반지, 반지.
없는 게 많을 수도 있잖아.
세 글자?
어?
에? 에?
커플?
어?
하트? 아, 커플링.
어, 오케이.
오케이.
맞췄죠? 뭔데, <laughs> 저거, 지금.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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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
아니.
맞다?
뭘?
아, 이건
동물, 동물.
뭐야, 뭐야.
해야지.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닭, 닭, 닭.
이게 뭔데?
닭! 아.
이게 뭐야?
친구들, 나 여기까지만 하고 나갈게.
이게 뭐야?
재밌게 놀아.
아니, 뭐해?
안녕. 네, 원래 게임이 정상적으로 끝나게 되면 다음과 같은 결과창이 뜨게 됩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뭔말의 아키텍처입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겪었던 기술적 challenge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challenge 했던 상황은 타이머가 클라이언트별로 다르게 돌아가는 문제였는데요. 기존에는 사용자의 세션 접속 타이밍이 서로 달라 개별적으로 게임이 실행되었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방장의 타이머를 기준으로 매 턴마다 유저들에게 시그널을 보내 타이머를 동기화하는 방식으로 해결했습니다. 두 번째 challenge 했던 상황은 분명 카드를 하나만 뒤집었는데 복수로 점수가 올라가는 문제였는데요. 기존에는 사용자가 동시에 카드 리스트로 접근하여 flag를 변경하려고 할 때 실행 순서를 제어해주는 lock이 없어서 race condition이 발생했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카드 리스트에 접근하려는 사용자들을 queue에 넣고 들어온 순서대로 flag를 바꿀 수 있는 권한을 주는 lock 방식을 도입해서 해결했습니다. 세 번째 challenge 했던 상황은 CPU 사용률이 최대 45%까지 증가하는 문제였는데요. 한 대의 instance로 front, backend, WebRTC 서버를 운영하다 보니 안정성 및 확장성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reverse proxy를 도입하여 URL별 instance를 분리하는 방식으로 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CPU 사용량을 최대 45%에서 25%까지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게 뭔말팀의 팀원들을 소개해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